자, 안녕하십니까. 2020년 11월 14일 새벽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경기는 Elendi(악) 대 커피우유님이십니다. 자, 커피우유님 랭킹 1위 오랜만이시죠? 자, 맵은 비디오 대회 맵이고요. 오랜만에 커피우유님이 경기를 하십니다. 자, 주종족이 해방하셨고요. 그 다음에 시작부터 용전사로 정찰 가고요. 자, 늑대가 바로 옆인 거 확인했죠. 아마 늑대 컨트롤로 해방을 조금 괴롭힐 것 같습니다. 자, 옆에 있는 거 확인했죠. 바로 용전사 가는 해방입니다. 자, 용전사는 늑대가 많으면 위험하죠. 바로 용전사를 살리러 가는 모습입니다. 안 가나요? 죽을 텐데. 이거 살릴 것 같네요. 유혹해서 정사 레벨업을 못했습니다. 안타깝습니다. 자, 이런 사이에 멀티를 하고 있는 악녀. 시간 많이 벌었죠? 자, 좀비를 두 마리 정도는 뽑고 건물에 방어를 하려고 하는 것 같고, 늑대는 약간 뒤에 백도어로 유닛을 빼놓는 모습입니다. 자, 승려사 피 채우고 바로 옆이라서 해방이 좀 더 유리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위험하죠? 아하, 이거는 커피우유님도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. 오. 자, 늑대로 이제 다 잡아서 레벨업이 좀 많이 됐죠? GG 고생하셨습니다.